간추린 동네방네 소식입니다. 혹시 시민을 진심으로 대하는 시흥시 공무원을 만난 적이 있으십니까? 그들을 격려할 절호의 기회가 있습니다. 십일월 사일까지 시흥시청 행정과 또는 동주민센터로 시민감동 친절공무원을 추천해 주십시오. 시민의 칭찬이 더 많은 친절공무원을 낳습니다. 역사상 위대한 리더를 키운 건 인문 고전 독서였습니다. 매주 토요일 능곡도서관에서는 강원대 유강하 교수님과 논어, 삼국지, 사기 등 인문학 고전 읽기 시간이 마련됩니다. 독서의 계절 고전과 함께 풍성한 삶을 가꿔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. 십일월 말까지 매주 토요일 낮 한 시에 시작합니다. 이십구일 화요일 저녁 청소년 수련관 한울림관에서는 시흥시 음악협회 주관으로 이천십삼 시흥시 음악제가 열립니다. 쌀쌀해진 날씨에 왠지 모를 허전한 마음, 아름다운 음악으로 채워보시죠. 십일월 일일 국민체육센터에서는 농업인의 날 기념행사가 있습니다. 축하 공연과 함께 농업인 시상과 먹거리 장터 등이 열릴 예정인데요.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농업과 농촌 발전에 헌신하는 농민들에게 고마움도 갖고 농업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생각해보는 날 되면 좋겠습니다. 십일월 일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약 두 시간 동안 거모동 산들공원에서는 시흥시 윈드 오케스트라 초청 낭만과 음악이 있는 군자동의 밤 공연이 열립니다. 십일월 이일 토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틀 동안 시흥시 대표 관광명소인 월곶포구에서 축제가 펼쳐집니다. 새우잡이 체험, 어선승선, 어린이 바이크 면허시험 등 월곶포구에서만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프로그램들이 준비되는데요. 주말에는 월곶포구에서 즐거운 추억 만들어 보세요. 시흥시 생명농업기술센터에서 도시생활 원예교육 수강생을 모집합니다. 교육은 십일월 오일부터 매주 화요일 총 여덟 번에 걸쳐 진행되고요. 수강 신청은 지금부터 십일월 사일까지 받습니다. 도시농업과 생활원예에 대한 이론과 실습 교육으로 도심에서의 녹색 생활 여러분도 시작해 보십시오. 시월 마지막 주 간추린 동네방네 소식이었습니다.